엔진이 너무 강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뭐, 뭐야? 너희들 왜 그렇게 놀라? 빵주가 비공정인 거 몰랐어? 그래! 애초에 빵주는 설계 때부터 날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? 아니, 난 당연히 알 줄 알았지. 설계도도 다 보여줬잖아. 그 부품 조합은 당연히 비행용 아닌가?
잠깐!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래서 지금은 왜 뜨고 있는 건데? 아직 시동만 걸어둔 상태인데?
어, 저기 봄! 누가 있음!
후후. 하하하하하! 오랜만에 출격이로군. 아, 아! 엔진룸 제군 들리나? 지금 그대로 최대 출력을 유지하게!
어, 네, 네! 더 열심히 놀겠습니다, 함장님.
좋아. 이대로 한계 고도까지 도달해 전속력으로 돌진한다!
이러는 사이에도 계속 뜨고 있음.